안녕하세요. 생활에 도움이 되는 채널 이것또알입니다. 오늘 말할 얘기는 노래입니다. 말하는 것과 노래하는 것은 분명히 다릅니다. 말이 노래가 되려면 훨씬 더 신경을 쓰고 정성을 들여야지 됩니다. 그런데 노래가 우리 생활에 왜 필요한가요? 노래는 사람만이 갖는 특징입니다. 물론 새들도 노래한다라는 표현이 있고 동물들도 자기만의 목소리를 내긴 해요. 예를 들어 늑대 같은 경우는 아우 하면서 독특한 소리를 내죠. 하나의 음악이라고 볼 수도 있긴 합니다. 그러나 동물과 사람의 노래 차이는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흔히 말해서 급이 다르다, 클래스가 다르다 라는 거죠. 노래를 쓰고 노래를 부르고 악기를 연주하고 노래를 듣는 것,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것이라고 봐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게다가 노래와 사람의 생활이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노래를 제대로 대하지 못하면 손해가 날 정도입니다. 그래서 노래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알 필요가 있는 거죠. 자, 엄마가 밥을 차리고 이야기를 합니다. 밥 먹어요. 밥 먹어요 라는 말을 글로 쓰면 네 글자를 쓰면 되죠. 밥 먹어요. 이것은 노래죠. 이것을 글로 쓰려면 네 글자만 써서는 부족합니다. 말과 소리를 합쳐서 자세하게 써놓은 것을 우리는 악보라고 부르죠. 음표, 쉼표, 계이름 이런 것들은 학교에서 음악 시간에 배웁니다. 아니면 인터넷이나 책을 보고 자기가 배울 수도 있어요. 악보에서 중요한 것 두 가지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박자입니다. 흔히 리듬, 라임 이런 얘기 들어봤죠? 정확하게 얘기하면 박자와 리듬은 조금 다른 말일 수도 있지만 같다고 봐도 사실 크게 무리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음악 전문가를 상대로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밥 먹어요 이거랑 밥 먹어요 이거랑은 무슨 차이가 있죠? 음이 길고 짧은 게 들어가 있죠. 이게 박자입니다. 그렇다면 박치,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악보를 기준으로 해서 악보와 다르게 박자를 내는 사람을 박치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악보에는 밥 먹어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밥 먹어요 이렇게 잘못 부르면 박치라는 거죠. 두 번째는 음정입니다. 음정은 음의 높고 낮음을 말해요. 물론 음정과 음 높이는 서로 다른 말이긴 하지만 같다고 봐도 사실 무방한 것 같아요. 밥 먹어요 이거랑 밥 먹어요 이거랑 무슨 차이가 있죠? 음이 높아졌다 내려갔다 라는 차이가 있죠. 이게 바로 음정입니다.
그렇다면 음치는 뭐예요? 음치는 악보를 기준으로 해서 음의 높고 낮음을 제대로 못 맞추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악보에는 밥 먹어요. 그런데 내가 밥 먹어요 이렇게 부르면 음치라는 거죠. 박치와 음치 이제 조금은 알 수 있겠죠? 노래를 하기 위해서는 악보를 볼 줄 알아야 되고 거기에 맞춰서 소리를 낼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 노래 생활을 어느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악보를 볼 줄 아는 것은 학교에서 음악 시간에 배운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문제는 거기에 맞춰서 소리를 내는 거죠. 물론 교과서에 발성 과정이 있긴 있어요. 그러나 이론 위주고 한 명 한 명 선생님이 지도해 줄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 부분은 자기가 직접 하는 수밖에 없어요. 발성, 소리를 내는 법을 유튜브로 본다던가 아니면 음악 학원을 간다던가 아니면 혼자서 음악을 들으면서 열심히 노래를 하는 거죠. 누구나 노래가 서툴 때에는 박치가 되고 음치가 돼요. 그러나 자꾸 연습을 하다 보면 그 실수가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노래를 할 때 연습을 하는 거죠. 노래는 듣기도 하고 부르기도 하죠. 노래를 듣는 것은 사실 큰 문제가 없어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니까요. 그러나 노래를 부르는 것은 문제가 되죠. 이왕 사는 것, 사람이 살아간다면 노래를 전문가급으로는 못해도 어느 정도는 하는 게 좋지 않나요? 요즘에는 노래의 문화가 굉장히 잘 되어 있고 거기에 관련된 시설도 많이 있습니다. 게다가 사람끼리 사귀는 데에도 노래가 많은 역할을 해요. 특히 노래란 것은 한 번만 제대로 배워놓으면 평생을 써먹을 수 있는 거예요. 노래, 음악, 이것은 우리 생활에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노래나 음악이 우리의 기분을 즐겁게 해주는 것은 누구나 아실 거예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노래와 음악이 우리가 힘들 때 많은 도움을 준다는 거죠. 위로가 된다는 거예요. 사람이 살다 보면 어려운 일이 있고 위로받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보통 위로를 받는다고 하면 사람이 사람에게 해주는 거죠. 힘내, 잘할 수 있을 거야, 이런 거죠. 그런데 항상 사람을 내 옆에 둘 수는 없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위로받고 싶을 때마다 사람에게 계속 전화하는 것도 사실 어렵습니다. 그런데 노래, 음악은 이런 게 없어요. 언제든지 위로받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노래, 음악을 어느 정도는 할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의 생활이 음악을 통해 조금이라도 나아지기를 바랍니다.